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후평동에 있는 일성트루엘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번 입찰가 백 퍼센트 그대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의 제일 장점은 바로 앞이 강원대학교 병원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조금 더 내려가면 강원대학교도 있습니다. 바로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죠. 이천십팔 년 사용 승인 건물로 준신축급 아파트라서 선호하는 스타일의 아파트이고요. 강원대학교, 강원대학교 병원 직원들만 해도 엄청 많기에 가까운 곳에서 신축 아파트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아파트입니다. 비록 이 층이긴 하지만 백이 동이 언덕 맨 위쪽에 있는 동이고 앞에 길이 있기 때문에 일조권은 상당히 좋아서 햇살은 충분히 들어오는 곳입니다. 일성트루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주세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오공삼구공, 소재지는 춘천시 후평동 일성트루엘 백이 동 이백사 호입니다. 감정가가 삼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이번 입찰가 그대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 팔십오 제곱으로 삼십사 평형 아파트로 보시면 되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임대차 관계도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삼십사 평형 아파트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 본건이 이 층이라서 저층인 점을 감안하게 되면 한 삼억 구천 정도의 시세를 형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이긴 하지만 맨 앞동이고 언덕 위쪽이라서 앞에 햇살은 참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 이 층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큰 길가에 있는 맨 앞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바로 맞은편이 강원대학교 병원입니다. 그래서 거리상 한 백 미터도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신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있어서 이 강원대학교의 직원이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거리고, 강원대학교 병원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강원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강원대학교에서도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에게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차를 딱히 가지고 다니지 않고 그냥 걸어 다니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 직원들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은 바로 앞쪽으로 길 하나 건너면 한 육십 미터 정도만 가면은 강원대학교 병원이 있고요. 한 사백 미터 정도까지 가면 강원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쪽까지 가기에도 상당히 가까운 곳이라 직원분들에게는 좋은 곳일 것 같고요. 이 옆쪽으로 봉의중학교, 동춘천 초등학교, 앞쪽으로는 후평중학교, 부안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근무하시는 교직원분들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쪽 학교는 바로 가까이 있는 곳이라서 학부모님들에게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학교를 둔 곳이라 아이들을 학교 보내기도 상당히 좋고요. 이쪽은 춘천시 중심부의 구도심권이라서 좀 동네는 좀 오래된 동네이라 주변 쪽은 좀 길도 좁고 그런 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에는 좀 막힌다는 단점은 좀 있긴 있지만 그래도 생활 여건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직원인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후평동에 있는 춘천 일성트루엘 아파트 백이 동 이백사 호 앞입니다. 여기 들어가는 입구 정문 쪽에서 들어가서 안쪽으로 가게 되면 맨 위에 있는 게 백이 동이고, 백이 동이 이백사 호이기 때문에 이 층입니다. 이 아래쪽이고요.
여기에 최대의 장점은 이 바로 맞은편, 맞은편에서 큰 건물로 보이는 곳이 강원대학교 병원이기 때문에 어, 그 병원 관계자라든가, 그리고 이 병원, 강원대학교 병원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강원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대학교 병원이라든가 아니면 강원대에 다니는 직원분들도 아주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되게 선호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길을 건너서 바로 맞은편 쪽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바로 있기 때문에 요 신호등을 건너자마자 바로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한 육 년 정도 되는 준신축급 아파트이고, 일성 트루엘이 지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안에 단지라든가 그런 쪽은 거의 현대적인 아파트 스타일로 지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주공 아파트를 허물고 재건축을 한 거기 때문에 이 도심 그 한복판에 있는 구도심권에 있다고 보셔야 되고, 그래서 길거리는 아무래도 이 도로 폭을 좀 넓힌다고 했어도 그렇게 많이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바로 정문 쪽 앞쪽에는 그나마 도로 폭이 넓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정도로 보이긴 하는데, 이 앞뒤 쪽으로는 굉장히 좀 좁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에는 좀 상당히 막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원대학교 병원하고 강원대 직장인들을 다니시는 분들은 바로 걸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차를 딱히 가지고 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메리트는 있을 것 같고요. 단지 구성이라든가 안에 뭐 주차장 시설 그리고 커뮤니티 그런 모든 것들이 아주 요즘 스타일의 아파트 스타일로 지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게 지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쪽 문으로 해서 바로 나가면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강원대학교 병원입니다. 거리로 뭐 한 백 미터도 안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부터 있었던 그런 그 상가들이 조금 더 이 일성트루엘이 새로 들어오면서 주변에 좀 정비도 하고 좀 깔끔하게 신축을 한, 어, 그런 상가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예전부터 있던 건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좀 겉모습만 살짝 바꾼 그런 모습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주변을 돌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자전거 거치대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단지 내 지상에도 차는 몇 대는 세울 수 있는데 거의 지하로 빠진 그런 느낌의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맞은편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서 어린이를 키우시는 부모님은 바로 아래 내려와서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권이 사 라인이기 때문에 삼, 사, 오 라인이 요 꺾어지는 부분 쪽이라 어, 강원대학교라든가 강원대병원을 마, 마주보는 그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사 라인이 요쯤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되네요. 이 층에 사 라인 이백사 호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이지만 삼 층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나무들도 어느 정도 높게 좀 자라고 있어서 그늘을 좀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여름에 나와도 이 지대가 약간 높은 쪽이 언덕 꼭대기 쪽이기 때문에 그래도 바람은 잘 통할 것 같아서 좀 시원하게 바람이 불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전기 충전하는 곳도 있고요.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